특올수리가 되어 있으며 부평역이 도보 10분 거리에 있는 주변 정보입니다. 부평역이 도보 10분 거리에 있으며 부개역이 도보 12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이며 다수의 초중 고교가 인접해 있고요. 주변으로 홈플러스와 롯데마트, 그리고 노브랜드마트 GS프레시 부개점이 있어서 장보기 좋은 곳입니다. 병원과 관공서, 공원이 인접하여 건강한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럼 매물 정보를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물건만 소개하는 미소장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힘이 됩니다. 특올수리가 되어 있으며 역세권 매물의 매물 정보를 보겠습니다. 전용 면적은 44.88제곱미터이며 대지 면적은 16.737제곱미터입니다. 규모는 한 개동에 16세대이면 5층 중에 2층 매물입니다. 구조는 방이 3개, 욕실, 주방, 베란다로 되어 있으며 공시가격은 7,670만 원으로 23년 기준입니다. 매매 가격은 1억 3,500만 원으로 특올수리된 매물 중에 최저가 매물입니다. 주차는 내부 주차와 외부 주차 모두 되며 방향은 안방 기준 남서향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01년으로 23년 된 다세대 빌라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매물 접수 언제나 감사합니다. 오늘은 부평동에 있는 다세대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매물지 앞의 모습이고요. 그 앞으로 도로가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방향이 부평역으로 가는 방향이고요. 도보 10분 정도 걸리는 역세권입니다. 그리고 편의시설과 공원, 학교, 대형마트가 다수 위치한 곳이기도 합니다. 현 매물은 전용 약 14평 정도 되고요. 내부는 특올수리가 된 매물입니다. 2층 매물이며 내부 주차 가능한 다세대 빌라이며 특올수리된 매물 중에 착하게 나온 매물입니다. 그럼 내부를 보겠습니다. 전실의 모습입니다. 보시는 대로 수리가 모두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키 큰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실 정면으로 주방이 있으며 좌측에 방 1개, 그리고 우측에 방 2개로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전실 좌측의 방부터 보겠습니다.
보시는 내부는 수리가 모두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방의 크기는 2300에 2300으로 정사각형 구조로 가구 배치에 좋은 자녀방으로 좋은 크기입니다. 창문은 조금 위에 설치되어 있는 구조의 방입니다. 우측의 안방을 보겠습니다. 안방에는 베란다가 있었고요. 안방도 모두 수리가 되어 있었으며 도배의 장판 LED 등과 샤시 모두 잘 되어 있었습니다. 이 방의 크기는 3100에 3300으로 큰 방이었고요. 침대와 장롱 그리고 화장대를 두고도 남는 공간의 크기입니다. 베란다를 보겠습니다. 베란다에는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었고요. 수전이 있어서 세탁기를 두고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작은 방을 보겠습니다. 이 방도 보시는 대로 내부는 수리가 모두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도배 장판 LED 등과 샤시 모두 잘 되어 있었습니다. 이 방의 크기는 2300에 2200으로 자녀방이나 서재로 사용하기 좋은 크기의 방입니다. 창 밖을 보겠습니다. 창 밖으로는 막힘이 없는 뷰가 좋은 방입니다. 주방을 보겠습니다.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었으며 환기창이 있는 주방입니다. 상하부장 넉넉했으며 화이트 칼라로 더 커 보이는 주방이었습니다. 대형 싱크볼과 쿡탑 모두 잘 되어 있었습니다. 주방이 커서 거실로도 사용할 수 있는 주방입니다. 욕실을 보겠습니다. 욕실도 수리가 모두 되어 있었고요. 거울 수납장, 세면대, 해바라기 수전 모두 잘 되어 있었습니다. 크기도 큰 욕실이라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크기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매물은 현재 나온 수리된 매물 중에 최저가로 고급 인테리어가 된 매물이며 가장 인기 많은 2층 매물입니다. 부평역이 도보 10분대에 있으며 주변으로 마트와 학교, 그리고 관공서가 많은 최고의 인프라가 있는 곳입니다. 직접 보시고 확인해보세요. 항상 정직하게 좋은 매물만 소개하는 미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